차잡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고양 일산에 왔고요. 328i 2013년식 컨버터블을 매입하러 왔습니다. 네, 한번 시운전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수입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현장에서 시운전을 안 하고 매입을 하다 보면 하체 잡소리, 수리비용이 배보다 배꼽처럼 더 크게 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현장에서 무조건 저희가 이제 시운전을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현장에서 차량 확인을 정확히 해서 이제 유튜브에 제가 손님들에게 전달을 해야지 손님들도 이제 차량 하체 상태를 정확히 아실 수 있고, 저 또한 이제 가져가서 이제 하자를 걸지 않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점을 감안해서 저희가 현장에서 꼭 반드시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차 상태는요, 지금 방지턱 넘어보고 다 해봤는데 하체 잡소리 전혀 없고요. 이게 328i 막모델입니다. 차 상태는 일반 2013년식에 78,000km 밖에 안 타신 차량이라 이걸 5,000km대 중고차로 사셔서 혼자 사용하신 거의 이제 신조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유 이력은 한 번 더 있긴 하지만 신조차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괜찮습니다. 자, 우선 다시 다른 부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거는 요 컵홀더 쪽만 교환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고요. 이거 전체적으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입고 후에 가격을 알아보고 구해서 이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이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한번 컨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문이 열립니다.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컨버터블이 안 돼버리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필수 사항입니다. 잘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네, 컨버터블 우선 잘 되고요. 자, 레드 시트입니다. 이게 흰색의 레드 시트. 2013년식 78,000km 328i 컨버터블. 이제 4월달 5월달이니까 이제 컨버터블을 열고 다니실기 딱 좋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레드 시트가 거의 드문데요. 흰색의 레드 시트인 점이 중고차 매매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은 328i 컨버터블은 거의 휘발유 모델입니다. 교환 이력 전혀 없고요. 이게 앞쪽에 보시면 겉벨트하고 폴리 부분을 교환하신 차량으로 상태 뭐 잡소리 같은 건 전혀 없습니다. 엔진 쪽에 키로수가 워낙에 짧은 차량이라 1인 신조차라고 1인 신조차에 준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 상태는 이상이 없고, 그 다음에 외관 상태 같은 경우는 외관 상태는 특별하게 큰 이상은 없고요. 뒤쪽에 약간 찍힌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황금도색이 한 군데 들어가야 될 상태이고요. 어차피 앞에도 약간 들어가는 데라서 황금도색을 한 판은 보내야 될 것 같고요. 다른 데는 특별한 이상한 점은 특별히 없습니다. 이쪽은 광택으로 없어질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도 지금 A급으로 괜찮습니다. 이게 고객님께서 다른 딜러가 뭐 말도 안 되는 팔리는 금액보다 더 높게 금액을 부르는 사람도 있었는데 신뢰가 전혀 안 가셔가지고 요즘엔 그 모바일 어플 같은 데서 이제 금액을 너무 높게 부르고 와가지고 뭐 말도 안 되는 금액을 감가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게 너무 싫으셔가지고 사실 때도 이제 허위 딜러한테 뭐 너무 휩쓸리셔가지고 고생을 많이 하신 차량이라 편하게 판매를 하고 싶다고 이제 인터넷 블로그, 유튜브, 뭐 SK엔카 등등 차잡스에 대해서 이제 많이 알아보시고 믿고 거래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중고차라는 게 판매 가격 시세가 있기 때문에 매입하는 금액이 정해져 있는데 금액을 너무 높게 서로 뭐 현장에 오고 싶은 경쟁은 이해는 하겠으나 너무 높은 금액을 부르고 현장에 와서 300, 400만원 깎는 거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외제차는 그런 부분은 저는 차잡스는 좋아하지 않고요. 그렇게 진행도 하지 않기 때문에 자, 깔끔하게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컨버터블 4월 이후에 개방하고 다니실 차량을 다시 찾으시는 고객님이 계시다면 차잡스 연락 주시면 차주 실거래, 직거래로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